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순천의 최대 현안이었던 경전선 노선 문제가 해결의 실마리를 찾았습니다. 순천을 방문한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은 당초 계획을 수정해 도심을 우회하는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문형철 기자입니다.
경전선 전철화 사업 구간에 포함된 순천의 한 철도 교차로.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부 관계자들과 함께 현장을 찾았습니다.
대통령님으로부터 장관이 직접 갔다 오라는 지시를 받고 왔습니다.
광주 순천 간 경전선 전철화 사업은 지난 2019년 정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지만 노선이 도시 한복판을 관통해 거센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속열차가 30분마다 도심을 통과하게 되면 안전사고와 소음, 차량 정체 등의 문제가 발생하고 곳곳에 7m 높이의 구조물이 설치돼 생태도시의 이미지도 훼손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이제 고속철이 생기게 되면 40회 이상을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현장을 보지 않고 판단이 조금 잘못된 거 아니겠냐.
순천시로부터 상황 설명을 듣고 현장을 둘러본 원희룡 장관은 철도가 도시 발전을 가로막아선 안 된다며 생태와 관광, 교통 등 다양한 분야에서 최대의 효과를 거둘 수 있는 우회 노선을 찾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최소 1,000억 원이 넘는 추가 사업비도 모두 정부가 부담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범정부 차원에서 책임을 지자, 아마 이렇게 추가 지시가 있을 걸로 생각되고요. 돌아가서 대통령님께 보고를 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모인 순천 지역의 수많은 단체와 경전선 노선 인근 주민들은 전향적인 정부 입장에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백년대계 발전을 이루어내려면 이 철길만큼은 없어져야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원천에서 다시 우회를 해주신다는 검토만 해주신다 해도 저희들은 정말 고마울 따름입니다.
순천시의 최대 현안인 경전선 도심 관통 문제에 대해 정부가 계획 수정을 약속하면서 앞으로 대체 노선 결정을 위한 논의 과정에 관심이 쏠릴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문형철입니다.
정인화 광양시장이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경전선 KTX 정차를 건의했습니다. 정 시장은 오늘 원 장관을 만나 광양이 산업경제 중심 도시인데도 KTX가 운행되지 않아 기업인들과 시민들이 큰 불편을 겪고 있다며 경전선 KTX 이음 열차가 광양역에 정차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원 장관은 광양역 정차의 필요성에 공감한다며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매년 이맘때면 남해안 양식장에서는 새끼 꼬막을 먹어치우는 오리떼 때문에 어민들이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런 오리떼를 퇴치할 수 있는 드론이 개발됐습니다. 강서영 기자입니다.
드론 한 대가 물 위에 떠 있는 오리떼에 접근합니다. 드론이 공포탄을 터뜨리자 폭발음에 놀란 오리들이 떼지어 날아가고 한쪽에선 또 다른 드론이 부표를 휘두르며 오리떼를 물 밖으로 몰아냅니다. 꼬막 양식장이 모여있는 전남 고흥 여자만 일대. 매년 겨울철마다 오리떼가 찾아와 양식장에 뿌려놓은 새끼 꼬막을 먹어치우는 탓에 어민들은 골머리를 앓아왔습니다.
한 번 날아갈 때 수천 마리, 수만 마리 이렇게 시커멓게 날아가죠. 내년에 생산할 꼬막을 올해 먹어버리니까 내년 생산량이 감소하는 거죠.
그동안 어민들은 배를 타고 나가 양식장을 지키거나 감시자를 고용해 직접 오리떼를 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유해조류 퇴치 드론이 새로 개발되면서 손쉽게 오리떼를 퇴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렸습니다. 파도와 바람 속에서도 새를 퇴치할 수 있도록 부표와 다양한 폭죽을 부착했고 드론이 바다에 추락할 경우를 대비해 부력장치도 달았습니다.
오리떼에 대한 위협적인 장치라기 위해서 작은 드론보다는 큰 드론이 낫겠다라고 해서 기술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고흥군은 여기에 오리떼를 인식하는 AI 기술을 결합해 자동 조류 퇴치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도록 지원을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유해조류 퇴치 드론 시스템 기술을 계속 보완 발전시켜 바지락 등 타 품종으로 사업 범위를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드론 기술의 발전으로 꼬막 양식장의 고질적인 골칫거리였던 오리떼 문제를 손쉽고 안전하게 해결할 길이 열렸습니다. MBC 뉴스 강서영입니다.
지난해 말부터 한우의 산지 가격과 도매가가 바닥을 모르고 떨어지고 있지만 소비자들은 거의 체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와 농협이 역대급 할인 행사를 통해 소비 촉진에 나섰습니다. 문현철 기자입니다.
산지 한우 가격 하락으로 축산 농가는 마리당 300~400만 원의 손실을 떠안고 있습니다. 한우 도매 가격도 급락했습니다. 1kg 전국 평균 가격은 1년 전보다 24%가량 떨어졌고 낙폭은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여전히 국내 한우 사육 마리수가 적정 수준보다 50만 마리 이상 많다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지역 화폐 발행 등으로 늘어난 소비가 초과 공급을 떠받쳐 줬지만 최근 경기 침체로 소비마저 위축되는 상황. 여기에 국제 곡물가 상승에 따른 사료값 인상, 치솟는 금리까지 난제만 쌓이고 있습니다. 마지막 보루인 소비마저 무너지면 농가들의 연쇄 부도까지 우려되는 실정입니다.
정부가 생산자 단체인 농협과 소비 촉진에 나선 것도 이 때문입니다. 농협 하나로마트를 통해 365일 전국 평균 가격 대비 20% 싸게 팔고 비수기에는 추가 할인 행사도 전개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통해 경쟁사인 대형마트, 온라인몰, 슈퍼마켓, 정육점 등의 한우 소매 가격을 인하를 유도하고 소비자가 한우 가격 할인을 체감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한 지역 축협은 최대 70% 통큰 할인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하루 암소 10마리씩 17일 동안 170마리의 암소를 판매할 예정입니다. 소비자들의 발길을 되돌리고 암소 사육 마리수를 줄이는 효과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우 가격이 폭락하여 영암축협에서는 70% 할인 판매를 통해 소비자에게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하여 소비 촉진에 기여하고자 실시하게 됐습니다.
한우의 소매 가격은 절반 이상이 유통비용이고 그 틈새를 파고든 수입산이 국내 소고기 시장의 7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갈수록 설 자리를 잃고 있는 한우 산업. 농축협이 역대급 할인 행사를 치러야 할 정도로 위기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문현철입니다.
광양시가 커뮤니티센터 레포츠 시설을 폐쇄하기로 했습니다. 광양시는 시정조정위원회 심의를 통해 커뮤니티센터에 있는 수영장과 목욕탕을 폐쇄하기로 결정했고 해당 시설을 리모델링해 수소도시 지원사업 홍보센터와 사무실로 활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커뮤니티센터 레포츠 시설은 지난해 11월 민간 운영자와 계약이 종료된 이후 5차례에 걸쳐 새로운 운영자를 모집하기 위한 절차가 진행됐지만 수익성이 낮아 유찰됐습니다. 정부가 지방시대를 강조하며 수도권 공공기관들의 지방 이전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도 농수협중앙회와 은행 등 이전을 희망하는 공공기관들을 선정해 유치 활동에 나섰습니다. 김진선 기자입니다.
지난주 17개 시도 단체장 등이 참석한 중앙지방협력회의. 회의를 주재한 윤석열 대통령은 지방시대를 거듭 강조했습니다. 정부의 권한을 과감히 넘기겠다는 겁니다.
중앙의 권한을 과감하게 이양하고 지역 스스로 비교 우위가 있는 성장 동력을 발굴하고 키워나갈 수 있도록.
수도권 공공기관들의 2차 지방이전이 속도를 낼 것으로 보이면서 전라남도도 핵심 공공기관 유치에 나섰습니다. 전라남도는 가장 먼저 농협중앙회와 NH농협은행, 수협중앙회와 SH수협은행을 핵심 유치기관으로 선정했습니다. 또 한국공항공사와 한국환경공단, 대한체육회 등 전남 유치를 희망하는 공공기관들을 특정해 공식화했습니다.
준비를 잘 해왔지만은 이제는 정말 전략적으로 움직여야 될 때가 됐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런 부분 준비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역 국회의원들도 전라남도와 함께 국회에서 토론회 등을 개최하며 분위기 확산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특히 소규모 기관 핀셋 이전이 아닌 실질적인 고용 유발 효과와 지역경제 파급 효과를 가진 기관들을 지방 이전에 포함시켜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낙후도가 반영된, 그래서 가장 힘들게 고군분투하고 있는 전남 같은 곳에 더 큰 기관과 더 많은 공공기관이 배치돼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정부는 올해 상반기 중 공공기관 2차 이전 계획을 확정해 이르면 하반기부터 본격 이전에 나설 방침. 전라남도는 의료, 교육, 문화 등 정주 여건 개선과 함께 기관별 전략을 마련하는 등 본격 유치 활동에 나섰습니다. MBC 뉴스 김진선입니다.
전남대 병원 분원의 국동 캠퍼스 설립을 촉구하는 지역 내 여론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여수시의회는 제226회 임시회 1차 본회의에서 구민호 의원이 발의한 여수대학교 전남대학교 통폐합 협약서 이행 촉구 건의안을 의결하고 의료기관을 국동캠퍼스에 설치 운영하기로 했던 당시 합의가 지켜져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전남대 여수캠퍼스 역대 총학회장단도 지난 2004년 노무현 정부에서 국립대 1도 1대학 통합법인화 지침에 따라 여수 국동캠퍼스에 한의대를 설립하는 것을 전제로 해 전남대와 여수대의 통합이 전격적으로 성사됐다며 현 정부와 원내 제1당이 전남대 의대병원 여수 설립 요구에 적극 화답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날씨와 생활정보 정리해드리는 생활포커스입니다. 해경 제71기 간부 후보생 졸업 및 임용식이 오늘 여수 해양경찰교육원에서 치러졌습니다. 현장에는 청장 등 500여 명이 참석해 교육을 마친 간부 후보생들을 축하했습니다. 전라남도 해양수산과학원이 어린 물메기 500만 마리를 돌산 앞바다에 방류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돌산 두문포 인근의 어족자원 보호를 위해 시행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연일 1만 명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0시 기준 전남 지역 코로나19 확진자는 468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전남 동부권에서는 순천이 107명, 여수 77명, 광양 42명, 고흥은 17명이 확진됐습니다. 오늘도 큰 추위 없이 구름만 많은 가운데 한때 비가 오는 곳도 있었습니다. 내일부터 주말까지 기온이 올라 포근해지겠는데요. 금요일인 내일 낮 기온은 최고 13도까지 오르겠고 일교차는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전남 동부 지역 내일도 종일 흐립니다. 자세한 내일 기온 보시면 아침 기온은 여수가 2도, 순천 0도, 고흥 영하 2도 예상되고요. 한낮 기온은 여수 10도, 순천 광양 13도로 오늘보다 최고 5도 가까이 오르겠습니다.
해상에도 구름 많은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앞바다에서 0.5m, 먼바다에서 최고 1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여수의 내일 만조 시간은 오후 7시 11분, 간조 시간은 오후 1시 33분입니다. 지금까지 생활포커스 송유라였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순천시 의회가 의회 독립성 강화와 자치분권 실현을 위한 지방의회법 제정을 촉구하는 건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순천시 의회는 최근 의회와 지자체 간의 상호 견제와 균형을 이룰 수 있도록 지방의회법을 제정할 것과 이 법에 조직 구성권과 예산 편성권을 반드시 포함시켜줄 것을 촉구했으며 대통령실과 국회, 행정안전부, 전남도 등 관계기관에 건의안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건의안을 대표 발의한 김태훈 의원은 지방의회 출범 30년이 지났지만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으로 인사권만 독립됐을 뿐 법적 제한과 제도적 한계가 여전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여수 거북선 축제가 2019년부터 2023년까지 5회 연속 전라남도 대표 축제에 선정됐습니다. 전남도가 지난해 개최한 전남 17개 시군의 대표 축제를 대상으로 축제평가단의 현장평가와 심의위원회 평가를 진행한 결과 거북선 축제가 대표 축제에 선정됐습니다. 여수시는 드론 라이트쇼, 모바일 게임, 임진왜란 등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좋은 평가를 받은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고흥군이 민선 8기 신규 시책으로 유자골 고흥 한우를 전국 최고 명품 파워 브랜드로 육성합니다. 고흥군은 이를 위해 별도의 브랜드 육성 사업단을 조직하고 고흥 한우 육성 지원 4개년 종합계획을 수립해 고급육 생산을 위한 사료 표준화와 대도시 대형 유통업체 진출 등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전환시킨다는 계획입니다. 고흥군은 최근 민선 8기 조직 개편을 통해 축산정책과를 신설하고 지속가능한 동물복지형 스마트 축산을 목표로 고부가가치 예방 중심의 축산 환경 구축에도 주력하기로 했습니다. 고흥 분청문화박물관이 지역에 분포한 고분과 불교 예술을 중심으로 상설 전시 공간을 새롭게 단장했습니다. 고흥군은 이번 상설 전시실 개편이 최근 발굴 조사를 통해 재확인된 고흥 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다채롭게 소개하기 위한 것이며 특히 역사문화실은 최근 고흥에서 발굴 조사된 유물들을 처음으로 공개한다는 데 의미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고흥 분청문화박물관은 해마다 고흥 지역을 중심으로 자료를 수집하고 연구해 상설 전시의 보완과 개편 작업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여객이나 화물자동차의 불법 밤샘 주차 행위 적발 건수가 300여 건을 넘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여수시는 지난 한 해 동안 관내 사업용 자동차들의 차고지외 불법 주차 행위에 대해 18차례에 걸쳐 불시 단속을 실시했습니다.